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아로마테라피스트 깜미입니다. 오늘은 2020년 3월 26일 목요일입니다. 저에게는 미라클모닝 26번째 맞이하는 날입니다. 오늘도 감사일기와 그리고 긍정확신을 말하기 힘을 담아서 읽으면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. 새벽 4시 미라클 모닝을 맞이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하루를 감사함으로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지연이 이갈이 방지 마우스피스가 효과가 있어서 빠드득 이가는 소리에 대해 걱정 덜어 감사합니다. 서영이와 용돈 기입장을 다시 살펴보고 용돈 기입장의 잔고와 실제 잔고가 맞지 않는 이유를 찾아나갈 수 있는 시간을 가짐에 감사합니다. 특히나 모녀가 감정 부딪힘이 크게 달하지 않고 무사히 잘 넘겼음에 감사합니다. 아이들 경제교육을 어떤 방향으로 해나갈지 가닥을 잡고 이자에 대해 아이들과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N번방 사태에 두 딸을 가진 부모로서 너무 걱정스럽지만 우리 부부가 아이들이 혹시나 모를 위험에 처하지 않게 관심을 기울이고 위험에 처한 상황에서 엄마 아빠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 믿음을 주고 헤쳐나갈 용기와 지혜를 가질 수 있게 사랑, 관심, 들어주기를 소홀하지 말자고 심도 있는 이야기를 부부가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가덕도 처용소울 숲가든에서 보내주신 오리 불고기가 너무 맛있어서 감사하고 온 가족이 볶음밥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동생이 게를 갖다 주어 가족이 또 맛있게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서영이가 점심때 국물 짜장 라볶이를 해주었는데 국물을 찾아볼 수가 없어서 국물 떡볶이인데 국물이 없어 하며 다 같이 웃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. 나의 미라클 모닝은 계속된다. 쭉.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고 더 길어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여러 정책들도 혼선을 빚고 있다. 아이들의 개학 시기도 나와 바로 닿아 있는 문제이다. 안전을 우선으로 하는 최선의 정책들이 나와서 안정을 찾아갈 것이다. 대한민국은 코로나19 사태를 현명하게 잘 이겨나갈 수 있다. 대한민국 파이팅! 나는 오늘도 좋은 습관들을 몸에 새기고 있다. 나의 꾸준함과 긍정적 에너지는 내가 가진 최고의 재산이다. 이 최고의 재산을 아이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것이다. 나는 긍정에너지 아로마 힐링 강사 깜미이다. 오늘도 우리 가족은 몸도 마음도 정신도 건강한 하루를 보낸다. 나의 오늘도 미라클 데이이다.